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 드릴 말씀은요, 어, 여자인데 저, 재성운에 왜 연애가 이루어질까요? 입니다. 어, 의외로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세요. 음, 왜 그런가 하면은 원래 여자 사주에서는요, 관성을 남자라 그러거든요. 남자라 그러고요. 그리고 남자 사주에서 재성을 여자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뭐가 이상한지 아시겠죠? 여잔데, 성별이 여잔데 왜 재성운에서 남자가 생길까요? 이 뜻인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많은 분들이 어떤 말씀을 주시냐면은, 이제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남녀가 평등한 사회이기 때문에 어, 여자한테도 재성이 남자인 거 아닐까요? 이제 그런 말씀들을 많이 주세요. 그래서 이거를 바로 잡기 위해 제가 출동했습니다. 네, 그럼 출발해 볼까요? 네, 아, 죄송합니다. 네. 그 우리가 여자 사주에서 관성이 남자라 그래서 오매불망 관성만 기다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이 겪어보셨죠? 어때요? 관성운에서 남자가 항상 들어오던가요? 그런 분도 계셨지만 아닌 분들도 대단히 많으셨을 거예요. 그 이유가 뭔가 하면요, 명식에 따라 다르기 때문입니다. 따라 다르다. 자, 우리가 너무 어, 평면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없고요. 이 관성을 서포트 해주는 게 뭔지 생각해 보면 돼요. 관성을 생해주는 거는요, 바로 재성입니다. 그리고 이 재성을 생해주는 거는요, 또 식상이 돼요. 자, 그럼 이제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요. 자, 이거 잘 기억하세요. 관성을 생해주는 건 재성이고 재성을 생해주는 건 식상이다. 자, 어떤 분의 명식을 뭐 아무거나 한번 써보겠습니다. 일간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식신이 있고요. 여기도 식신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뭐 편재가 있다. 또 여기에 편재가 있다. 이렇게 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뭐 여기다가 그냥 비겁 하나 넣어볼까요? 네, 이렇게만 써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일간이 식상을 생해주죠. 그리고 이 식상이 다시 편재를 생해주죠. 자, 이 편재가 그럼 짱짱하게 힘을 받고 있는 거예요. 게다가 뒤에서 식신이 쫙 밀어주고 있죠. 서포트를 해주고 있단 말입니다. 서포트를 해주고 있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힘이 편재에 집중이 돼 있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재성은 관성을 생하죠. 자, 근데 겉으로 나와 있는 관성이 없죠. 그렇게 되면요, 연주니까 대외적인 공간에서 관성이 계속 생깁니다. 정확히는 편관이 생기겠죠. 편관 뭐 무조건 남의 남자 이런 거 아닙니다. 남자인 거 똑같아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조직궁 안에서도 관성이 계속 생기겠죠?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근데 만약에 이 명식이 관성이 여기에 이렇게 있다고 해볼게요. 편관이. 정관이든 편관이든. 이렇게 있으면요. 재성의 힘을 받은 다음에 재성의 힘을 받은 다음에 편관한테 집중이 되죠. 편관이 하나밖에 없죠. 그럼 한 남자한테 집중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재성은 있는데 관성은 없는데 재성의 힘이 쏠려 있다. 그럼 당연히 불특정 다수의 남자들이 계속해서 생겨나겠죠. 네, 이게 대단히 단순한 메커니즘입니다. 그러면은 관성이 들어와도 남자가 생기겠지만 재성이 들어와도 남자가 생긴단 말입니다. 자, 그럼 다른 예시를 한번 또 들어볼게요. 이번엔 조금 변형시켜서 일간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비겁이 있고요. 그리고 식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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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그냥 인성 하나 넣어볼게요. 자, 그럼 이 명식 한번 보겠습니다. 일간하고 비겁이 식상을 생하고 있죠? 그럼 식상이 짱짱하게 힘을 받았죠? 그럼 평소에 관운이 들어오게 되면요, 식상은 관운을 치기 때문에 남자를 쳐냅니다. 자, 근데 만약에 이분이 대운에서 재성이 들어왔다고 한번 가정해 볼까요? 대운에서 재성이 들어왔다. 그럼 십 년 내내 재성이 이렇게 있다라는 얘기가 돼요. 그럼 이 식상이 재성을 짱짱하게 생해주겠죠. 짱짱하게. 그럼 재성이 엄청 커졌겠죠? 그럼 당연히 식상이 뒤에서 쫙 밀어주니까 관성이 계속 생겨나겠죠. 네, 이런 거예요. 그럼 이거를 조금만 더 응용해 볼게요. 응용하게 되면요. 그럼 저 경우에도 재성운에서도 남자가 계속 들어오는 거죠. 일간이 이렇게 있는데 뭐 편인, 그리고 뭐 식상, 그리고 재성, 재성, 그리고 여기다가 뭐 비겁, 그리고 여기다가 뭐 쓸까요? 뭐 식상, 또, 또 뭐 할까요? 아, 또 그냥 비겁 이렇게 넣을게요. 자, 그러면 힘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볼까요? 편인이 일간과 비겁을 생해주죠. 그럼 여기가 하나의 세력이 됐습니다. 하나의 세력이 됐는데 식상을 생해주고 요 비겁, 일간과 비겁이 식상을 생해주고 요 식상이 다시 재성을 생해주고 있죠. 그럼 여기서 남자가 계속 생겨나는 거예요. 재성의 힘을 받으니까. 재성운에서도 남자가 생깁니다. 그러면 안 그래도 재성의 힘이 짱짱하게 받았는데 재성이 들어오면 더 탄력이 생기잖아요. 그럼 당연히 이 재성이요, 관성을 뱉어냅니다. 다만 한 명만 안 생길 수 있죠. 이게 재성이 딱 포커싱을 할 수 있는 관성이 없기 때문에 막 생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는 지금 식상하고 재성이 연결이 안 돼 있죠. 그럼 식상운이 딱 들어오잖아요. 식상운이 들어오게 되면은 요 일간과 비겁이 식상을 생해주고 이 식상이 다시 재성을 생해주겠죠. 그러면 요 뒤에서도 관성이 생기는 거예요. 뒤에서도. 그럼 앞에서는 공적인 자리니까 나이 뭐 동창 출신이라든가 조직 안에서 남자가 계속 생겨나는 거고요. 식상운이 들어오게 되면은 이쪽에서 오히려 이 비겁과 일간이 식상을 생해주고 요 식상이 다시 재성을 생해주게 되니까 힘을 받죠, 재성이. 그럼 또 관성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요게 뭐 남녀가 뭐 평등해졌으니까 평등한 건 맞죠. 근데 평등해졌으니까 그래서 여자한테도 재성이 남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큰일 나시는 거세요. 네, 이게 너무나 당연한 이치예요. 자, 식상이 강하면요, 당연히 재성도 힘을 받습니다. 당연한 얘기예요. 재성이 강하면요, 당연히 관성도 힘을 받는 겁니다. 관성의 힘이 강하잖아요. 그럼 당연히 인성도 힘을 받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하나만 평면적으로 보지 말고 어, 입체적으로 보는 것도 필요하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거를 응용한다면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겠습니까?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요, 재성을 만들어내는 게 식신하고 상관이죠. 그럼 사주 원국에 식상에 힘이 집중되어 있으나 겉으로 드러나 있는 재성이 없다. 그럼 이제 응용되시죠? 남자분도 식상운에서 재성이 생기는 거예요. 대신에 한 번에 여러 명이 생길 수도 있어요. 막 순차적으로 들어올 수도 있고. 근데 만약에 식상의 힘이 집중되어 있는데 사주 원국에 있는 재성이, 재성이 드러나 있어서 이 재성으로 연결이 된다. 그럼 한 여자한테만 계속 들어가는 거죠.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바람둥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저절로 생겨나는 거니까. 그냥 인, 인기가 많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또 이거를 조금만 더 응용해 보면요, 어떤 사람이 정인이 없단 말이에요. 정인이 없다고 엄마가 없네? 그럼 큰일 나는 거예요. 편재가 없다고 아빠가 없네? 이것도 큰일 나는 얘기입니다. 편재를 생해주는 건 상관이 아니고 식신이고요. 정인을 생하는 거는 편관이 아니라 정관입니다. 그 사람이 정관의 힘이 강하다면 정인 당연히 있는 거고요. 식신의 힘이 강하다면 편재, 아버지도 당연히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 당연한 얘기고요. 어, 아주 쉽게 저희가 응용해 볼 수 있는 얘기입니다. 그럼 결국에는 결론은 뭐겠습니까? 결론은 자연의 이치가 바뀌어서 그런 게 아니라 원래부터도 재성이 강한데 강한데 사주 원국에 드러난, 드러난이라고 했습니다. 지장간에 있는 거랑 상관없이요. 드러난 관성이 없다면, 관성이 없다면 남자들이 계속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 재성운에서도 남자가 생기는 거죠. 그리고 관성이 드러나 있어도, 네, 관성이 드러나 있어도 마찬가지죠. 보세요. 일간, 식상. 그럼 이제 식상 빼고 한번 예시 들어봐 드릴게요. 일간, 비겁, 재성, 관성. 네, 이렇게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그러면은 일간하고 비겁이 재성으로 바로 연결이 안 되죠. 왜냐면 식상을 먼저 생해줘야 되잖아요. 그럼 이분은 식상운이 들어오잖아요. 식상운이 들어오게 되면요, 일간과 비겁이 식상을 생하고요. 이 식상이 재성을 생해주고요. 그럼 자동적으로 재성이 관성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그럼 이분 같은 경우는 식상운에서 남자친구가 생기시겠죠. 연애가 이루어지는 거고요. 자, 그런데 만약에 또 바꿔서 일간이 이렇게 있고 똑같이 비겁이 있어요. 자, 근데 식상이 없고 재성만 이렇게 있어요. 아까 전에는 관성을 적어놨었잖아요. 자, 이렇게 되면요, 소통이 안 돼요. 그죠? 소통이 안 돼요. 연결도 안 되고 관성도 없어요. 자, 근데 만약에 이분이 식상운이 들어온다. 그럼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일간과 비겁이 식상을 생하고 식상은 재성을 생하니까 힘을 짱짱하게 받았죠, 재성이. 그러면은 재성이 관성을 토해내겠죠. 관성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반면에 이제 인성이 강하신 분들은 조금 불리하죠. 왜냐면 특히 이제 사적인 자리에 인성이 강하신 분들은 뭐 인성, 인성 이렇게 있다. 인성은 관성으로부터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관성은 남자죠. 그럼 남자가 이렇게 쓱 들어왔더니 남자가 이 자리에 앉는 게 아니라 인성을 크게 키워주고 크게 키워주고 관성은 쪼그라들겠죠. 그럼 말 그대로 생각은 많아지고 생각은 많아지고 남자가 들어와도 생각은 많아지고 연애가 잘 안 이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되죠. 그럼 이제 이때는 인성을 좀 눌러주는 게 필요하겠죠. 뭐 재성 같은 게 들어와서 인성을 지그시 눌러주게 되면은 재성은 또 관성을 생해주기도 하니까 그럴 때 도움이 되시는 거죠. 그래서 연애가 이루어지는 메커니즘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이제 연애가 이루어지는 시기가 아니라 시대가 바뀌어서 변하여 여명도 재성이 남자다. 이건 틀린 이야기라는 거죠. 네, 틀린 이야기고요. 뭐 시대가 변한 건 맞고요. 남녀가 평등해야 되는 것도 맞습니다. 그리고 어, 이 명리에서 뭐 남자가 하늘, 여자가 땅이라고 얘기하지도 않아요. 네, 그거는 과거에 우리나라가 어떤 그 유교 사회였기 때문에 잘못 해석하면서 생긴 폐단이에요. 그러니까 남녀가 평등한 건 맞지만 그래서 재성이 남자가 됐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잘못됐다라는 거죠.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재성이 힘을 받으면은 자연스럽게 관성도 힘을 받을 수밖에 없어서 그렇다. 그리고 남자 사주에서는 남명 같은 경우에는 식상의 힘을 받으면 자연스럽게 재성도 힘을 받는다. 이렇게 응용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